안녕하세요. 인니산 인니초입니다. 오늘 친구가 결혼식을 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급하게 또 오게 됐습니다. 제가 이 친구를 저번, 저저번 주죠. 자카르타에서 봤는데 결혼한다 그러더라고 갑자기. 그래서 야, 무슨 결혼을 이런 시기에 하냐? 난 못 간다 라고 했죠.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절교다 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절교하는 거는 조금 애매하니까 왔어요. 그래서 어제 와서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결혼식을 두 번 하는 거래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이번에 안 와도 되지 않았냐? 라니까 맞다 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어제 그 자리에서 한방 매기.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제 수라바야라는 곳에 제가 있었거든요. 수라바야에서 한 군데 거쳤다가 여기를 왔는데 열여섯 시간 딱 걸렸습니다. 뭐 대략 새벽 네 시에 출발해서 저녁 여덟 시인가 아홉 시인가에 도착했으니까 열다섯 시간 여섯 시간 제가 알기로는 걸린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절교당하기 싫으니까 이렇게 왔긴 왔습니다. 이 친구가 중국계 화교거든요. 여자친구도 중국계 화교고, 그래서 화교의 작은 결혼식, 제가 보니까 교회에서 하더라고 결혼식을. 그래서 한번 인도네시아의 결혼식은 어떻게 하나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호텔은 그 친구가 결제해 준 겁니다. 이 나라는 왠지 모르겠는데 호텔은 얘네들이 결제를 해주더라고, 초대한 친구들이. 한국은 약간 애매하잖아요. 그 결제하면 그거 수억 깨지는데 오만 원 내고 내가 호텔 십만 원짜리 잡으면 수억 깨지는 거잖아요. 그거 안 되지만 인도네시아는 가능하다. 그래서 오늘 제 친구 결혼식을 한번 깽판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크지 않은 교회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본식은 코로나 끝나고 자카르타에서 한다. 근데 오늘은 그냥 우리들끼리, 제가 보기엔 가족만 부르는데 나는 왜 왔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시점입니다. 요즘 사태가 사태다 보니 마스크, 마스크는 케이에프 구십사 이렇게 딱 이렇게 착용하고, 안경, 이거는 제 중국계 친구가 준 겁니다. 야 초이, 너 그렇게 막 돌아다니는데 조심해야 돼 라고 하면서 준 안경 이렇게 착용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돈봉투, 돈봉투에 이렇게 초이라고 써서 주겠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어제 얼마나 시게 달려왔으면 차가 이렇게 더러워져. 와, 하여튼 뺑 쳤습니다 진짜. 빨리 얼른 끝내가지고 차 새 차를 한번 때려줘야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신기하게 생겼어요. 교회가 아니라 그냥 예식장 같아요. 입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Go. Datang berapa orang?
Eh, sekitar tiga puluh mungkin.
Oh, cuma tiga puluh?
Iya.
Oh gitu?
Iya, sebentar ya.
Ya, keluarga? Nih?
Saya adiknya Cirani.
Enggak? Oh, <laughs> adiknya.
Hmm.
Oke. Oh ya.
Sakit?
Enggak kok. Dikit. Maaf ya.
Nunggu berapa menit?
Ini tahan. lima belas menit.
Hah? Dua belas? Thank you. 와, 이거 좀 약간 신기한데 방금 도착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코로나 테스트를 받으래요. 그래서 방금 코로나 테스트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게 코로나 테스트가 우리가 아는 그 피씨알 그게 아니라 이 피 빼가지고 하는 거 있거든요. 십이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 기다려야 하고 negative가 나왔다. 이제 그러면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거죠. 대략 삼십 명 정도 오는데 결론적으로 삼십 명 다 하는 것 같아요. 저 이거 처음 해봤는데 조금, 조금 따갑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화교들, 이 화교들은 이 방역에 엄청 신경 씁니다. 장난 아니에요. 우리가 하-, 생각하는 거 상상 이상으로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그럼 십이 분 뒤에 올라가겠습니다. 제 친구 아버지도 오셨는데 아버지도 예 없이 테스트. Saya udah? Punya saya ini? 어.
Udah negatif. Non reaktif.
Ya, terima kasih. 아, udah. Siap, siap. 신랑 신부가 저 앞에 있습니다. 신랑 신부 들어가고 입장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입장하겠습니다. 오늘은 본 결혼식이 아니라 그 여자 쪽에서 하는 작은 조촐한 결혼식. 그래서 한 삼십 명 정도 오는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족분들만 오지 않을까 그 생각합니다. 나는 왜 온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가족만 온다. 어, 야. 음. 제가 그래도 나름 현지에서 중국계 화교 결혼식도 좀 가보고 현지 제 제자들이나 뭐 이런 친구들 결혼식도 가봤는데 또 이런 결혼식은 또 처음 와봤어요. 교회에서 하는 거. 그리고 그러니까 코로나가 처음이겠죠 사실. 교회에서 이렇게 조용히 하는 결혼식은 처음 와봤습니다. 원래는 화교의 결혼식이라 하면은 제 영상, 제 저번 영상, 제 아는 동생 영상에 그런 몇천 명씩 오는 원래 그런 결혼식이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그 결혼식은 못 한다고 해요. 지금 코로나 상황 때문에. 결론적으로 제가 아는 그 결혼식은 나중에 한다. 분명 두 시에 시작한다 그랬는데 시작을 안 하고 있어요. 한국만큼 시작 잘 맞추는 곳은 없어요.
Dengan penuh rasa syukur kita berkumpul di rumah.
Bagi Tuhan Allah membuat.
지금 방금 도착해서 좀 쉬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화교분들은 결혼을 화교랑만 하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 대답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가 화교랑 화교랑 결혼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화교랑 인도네시아의 현지분이랑 하는 경우는 그러니까 제가 본 거는 한 번도 없어요. 결론적으로 화교는 화교랑 하고 현지분들은 현지분들이 한다. 그렇습니다. 그래 또 이렇죠. 너는 누구랑 할 거냐? 저는 되도록이면 한국분이랑 하고 싶다. 벌써 삼십 대 중반인데, 이제 빼박 중반인데 그래도 제 소신은 똑같다. 그리고 또 한국분이 현지분이랑 결혼하는 경우도 있고 화교분이 한국분이랑 결혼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한국분들은 뭐 현부, 현지분이랑도 많이 하고 화교분이랑 많이 하고, 근데 화교는 현지분이랑은 잘 안 한다 라는 게 이 인도네시아의 특성입니다. 그럼 저는 쉬었다가 저녁 식사 피로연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피로연 자리에 들어왔는데 약간 쪽팔리기도 하고 여기서 카메라 켜면 왠지 주목받을 것 같아서 눈치 많이 보면서 잠깐 찍었습니다. 피로연 자리는 온통 빨간색이고 옆자리 친구, 동생이 와서 일 대일 마크를 해줘가지고 나름 나이스하게 이따가 돌아왔습니다. 음식도 역시 중국 음식 위주로 나왔고 제 친구는 또 주당이기 때문에 술을 가져와서 저를 조지더군요. 질 수 없어서 저도 최선을 다해서 응해줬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까지 봐주셨으면 구독, 좋아요는 아주 나이스하게 해주셨을 거라 믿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Не мешай, не мешай.